제가 왜 이거를 지금 5시간째 하고 있을까요? 지금 한 번 게임을 시작하면 멈출 수가 없네요. 세상 모든 게임을 마스터하다 겜마입니다. 오늘은 마비노기 모바일에서 제일 스펙타클하고 박력 있는 바로 그놈들 필드보스 3종 세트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Here we go. 우측 상단 누르시고 여기 필드보스 보시면 3마리가 지금 존재를 하는데요. 3마리. 늑대숲의 페리, 이거는 이제 근접 무기를 줍니다. 전사 무기를 주니까 전사 하시는 분들은 필수로 참여하시고요. 다른 분들도 이런 기본적인 템을 주니까 이거는 참여는 무조건 필수입니다. 그 다음에 크라브바는 여신의 뜰에서 등장을 하고요. 얘네들은 힐러 계열과 음유시인 무기를 드랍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계속 힐러나 음유시인 쪽은 무조건 참석을 하는 게 좋고요. 마지막으로 크라마 얼음 협곡에 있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궁수랑 마법사 계열을 주니까요. 관련된 무기가 있는 직업군들은 무조건 필드보스 참여해야죠. 안 하면 손해예요. 개손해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출현 시간은 똑같아요. 12시, 오후 6시, 8시, 10시 이렇게 출현을 합니다. 하루에 4번 정도 참여를 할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보상 획득이 일주일에 한 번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여유 있게 되시는 시간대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만 참여를 하시면 됩니다. 필드보스도 막 스케줄이 빡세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일주일에 한 번씩만 참여를 하면 되시니까 요거 한 번씩 참여를 하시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거대 에티를 처치해야지 이제 열리는데요. 이거는 이제 메인 퀘스트 열다 보면 열리니까요. 이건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 퀘스트 미시고 레벨 올리시면 됩니다. 두 놈은 레벨 40 이상이고요. 얘는 거대 에티 처치입니다. 거대 에티는 미션 밀면 돼요. 필드보스 잡을 때는 중요한 건 파티를 맺어서 가는 게 좋아요. 파티를 맺어서 가야지 조금 더 수월하게 깰 수 있고 보상도 더 좋아지니까요. 파티 친구들하고 시간 잡아가지고 인게임 플레이어하고 시간을 정해서 한번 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페리 엄청 강력하죠. 돌진하고 찍고 무빙 없으면 거의 기절 확정이에요. 조심하셔야 되고요. 크라브바 같은 경우는 사이드에서 때리다가 스킬만 살짝살짝 피해주시면 아주 쉽게 클리어할 수 있으니까요. 요거는 너무 공략이나 이런 건 걱정 안 하셔도 쉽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자, 보스를 잡기 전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죠. 마을마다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나무 괴물이라고 있잖아요. 나무 괴물 같은 경우는 크라브마흐거든요. 크라브마흐. 크라브마흐를 잡기 전에 이거를 퀘스트를 하고 가시면 이 중요한 은동전 상자를 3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을마다 확인을 하셔가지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에반이 주고요. 페리 같은 경우는 여기 촌장님이 주는데 지금 제가 먼저 받아가지고 지금 안 뜨거든요. 촌장님이 퀘스트를 주니까요. 촌장님 찾아가서 보스 잡기 전에 무조건 퀘스트를 받고 가시기 바랍니다.
크리마는 아직 제가 거대 에티를 처치를 못해가지고 안 뜨는데 이것도 이제 열리면 퀘스트가 열릴 것 같거든요. 그것도 이제 확인하셔서 퀘스트를 수락하고 가셔야지 은동전 수급이 됩니다. 3개씩 줘요. 상자 3개면 굉장히 귀한 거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기 무기 드랍하는 뭐 보스 찾아가는 시스템, 이거 왠지 RPG 감성 제대로 살린 것 같죠. 라이트 유저랑 하드 유저들도 이렇게 간극을 많이 안 벌어지게 맞춰놓은 것 같아요. 뭔가 보스를 잡을 때 뭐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루에 4번이니까 이거 한 번 정도는 가서 잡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놓치지 말고 꼭 사냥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꿀팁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고수님들 댓글로 꿀팁 많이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꾹, 구독 꾹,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그럼 전장에서 뵐게요. 겜빠. 야, 너 춤 그거밖에 못 추냐? 또 다른 거 없어?